안녕하세요, 부활한 그노입니다. 이번에는 IX 말고 스토리상 좀비의 첫번째 맵인 절망의 항해 타이타닉 맵이죠. 타이타닉 맵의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X 공략은 솔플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 같은 아싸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엔딩까지 이미 하신 분들도 많고 대기업분들은 이렇게 알아서 착착 4명 모아서 하시던데, 저는 10학구에다가 친구도 없기 때문에 다음까지 영상을 찍기가 힘들어요. 때문에 그것은 약간 뒤로 미루고 항해 기본적인 공략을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시작하시면 선실이에요. 왼쪽 상단에 보입니다.
갈수록 태산이네. 잘하셨네요, 아버지.
여기 자주 올 거니까 기억해 두세요.
제 인생을 3번 정도는 망친 걸로도 모자라서 이렇게 또 아주 망가뜨리는군요.
탭을 보시면 센티널 유물은 너의 것이다. 센티널 유물을 찾아서 활성화를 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변했어. 유물을 가로채고 이 모든 사건을 일으킨 그 괴물처럼 변했다고.
여기 보시면 센티널 유물을 획득해야 한다. 이 바로 시작한 지점 밑에 이 지점이 있어요. 센티널 유물을 획득해야 들어갈 수 있는 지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센티널 유물이 어디 있냐 궁금하실 텐데요. 센티널 유물은 이 배의 반대편에 있습니다. 반대편까지 가봅시다. 반대편까지 가는 방법은 2층이든 1층이든 상관없는데 그냥 거의 직선입니다.
뭔가가 전부 조종하고 있어. 우리가 배를 마음대로 돌아다니지 못하게 하려고.
그냥 쭉쭉 가요. 그냥 계속 갑니다. 그냥 옆에 돌시면 이렇게 중앙 계단이 있어요. 중앙 계단도 자주 올 텐데 중앙 계단 외워두세요.
대체 뭐야? 저거 사람으로 만든 건가?
아, 여기 위가 아니구나. 위는 막혀있네. 이렇게 막혀있는 곳은 다 유물 있어야 갈 수 있어요. 유물을 획득해야 된다. 계속 반대편으로 가요.
오, 아, 이걸 봐봐.
하, 하.
끈적끈적해.
슬라이딩 한 번씩 해줘야지.
도대체 뭐야?
이 맛을 보면 게임을 접을 수가 없어.
이게 다 유물에서 나온 거야?
여기가 맞나 길이? 야, 뭐야, 여긴가? 여기다. 그냥 계속 가요. 오케이, 반대편으로 왔어요. 그냥 나오면 됩니다. 이렇게 힘들었어요. <laughs> 이렇게 왼쪽에 가기 전에 보시면, 일단 내려와서 보시면 이거 방패를 만드는 제단인데 방패 조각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넘어갑니다. IX 같은 방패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넘어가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올라오시면 가운데 스칼렛이 유물이라 말해요.
저기 그 유물이야. 그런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유물 활성화 F로 눌러줍니다. 그러면 봉 날아가요. 네 가지 fireball이.
Fireball 날라가죠. Fireball 위치를 잘 기억해 둡니다. 이렇게 하나, 뭐 둘, 셋, 저 끝에 이렇게 가요.
아, 내가 방금 저 고기 분쇄기를 작동시켰다고 생각하는 사람?
이제 탭을 눌러보시면 원소는 4개이며 조율되어야 한다.
좋아.
이렇게 미션이 바뀌었습니다.
유물이 사라졌군. 이제 어떻게 하지?
미션을 클리어해 봅시다. 미션을 클리어하는 방법은 4가지 제단, 저 원소를 모두 활성화하면 되는데 첫 번째 위치는 이겁니다.
왜 우리 아버지는 그냥 평범하지 않았던 거야?
근데 이 팩 어 펀치 제단은 가장 마지막에 할게요. 왜냐면 가장 마지막에 한 위치에 팩 어 펀치가 생성이 되기 때문에 이 위치가 팩 어 펀치를 만들기 가장 좋습니다. 나머지 3개의 위치는 다 지하에 있기 때문에 무기를 만들러 가다가 갇힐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 갑니다. 바로 내려오셔서 우회전을 하시면 밑으로 내려올 수 있어요. 센트럴 룸 밑입니다.
새로 갈수록 점점 좋아지는
이 밑으로 내려와서 3등신 침실이 옵니다. 아, 잠깐만. 3등실. 네, 신 아니고요. 실입니다. 발음 주의해주세요. 내려오시면 대충 가요. 뭐 길을 모르겠는데 대충 가다 보면 됩니다. 여긴가? 뭐 대충 가요. 대충 내려가다 보면 식량 창고가 있어요. 왼쪽 상단에 있는 맵을 보세요. 식량 창고에서 문 열면 엔진실에 옵니다.
엔진실은 아직 작동하는 것 같은데
엔진실에 내려오면
대체 연료는 어디서 나는 거지?
여기서 뒤로 보시면 이 빨간색 기준으로 맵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빨간색을 기준으로 바로 앞에 있는 잡동사니를 치웁니다. 후? 치우고 입수한 다음에 전방으로 가요. 계단을 지나서 전방으로 가면 총이 있어요. 이 총을 기준으로 우회전을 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우회전. 이러면 레바가 있어요. 레바를 돌려주면 이 바닥에 있는 물이 빠집니다. 물이 빠지길 기다려줍니다. 물이 빠지면 다시 돌아가요. 물을 꼭 안 빼도 되는데 빼는 게 편합니다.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안 빼면. 물 빼요. 아, 나 좋다고 따라오는 건 너희들밖에 없다. 아유, 하지만 나도 눈이 있기 때문에 미안하다. 다시 이거 제단인데 기억해 두세요. 저 빨간색을 기준으로 다시 시작합니다. 빨간색 기준으로 밑으로, 저 빨간색 밑으로 갑니다. 저 빨간색 밑으로 딱 가시면 제단이 있어요. 두 번째 제단입니다. 활성화해줍니다.
문양 4개가 작동해야 하는 것 같아.
활성화를 하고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중앙 계단으로 가야 되는데 중앙 계단으로 가는 방법을 모르겠죠. 이 앞으로 가는 방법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기 때문에 갑판으로 돌아간 다음 중앙 계단으로 갈게요. 왔던 길을 되돌아가는 방법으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아니구나. 내려왔다 오로. 빨간색 밑으로 가면 길이 없어요.
신경 쓰지 마, 스칼렛.
올라가야 됩니다.
4페이지에 적힌 말은 잊어버려. 그 망할 영감탱이가 한 말은 다 잊어버리라.
빨간색 밑으로 가면 안 돼요. 여기로 가셔도 되는데 중앙 계단으로 가려면 여러분들이 모르시기 때문에, 제가 몰라서가 아닌 여러분들이 모르시기 때문에 돌아가겠습니다.
현재 집중하자.
3등실 침실로 왔다가 이렇게 계속 가요. 한 방에 찾아내는 나의 기억력. 아, 이렇게 나왔어요. 갑판으로 나왔죠? 이제 중앙 계단으로 다시 갑니다. 오. 오. 이렇게 중앙 계단으로 왔어요. 아니, 중앙 계단이 된다. <clears throat> 중앙 계단이란다. 이렇게 어쨌든 왔어요. 계속 가요. 왔던 길로. 가다 보면 중앙 계단이 나옵니다.
어릴 땐 아버지 이야기를 믿었어. 어른이 돼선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했고.
여기가 아닌데?
이제 뭘 믿어야 할지 모르겠어.
뭐야, 왜 이상한 데로 왔어? 어쨌든 중앙 계단만 오면 돼요. 중앙 계단 상부에 여기는
지금쯤이면 유물을 무사히 챙기고 오두막에서 편하게 쉬고 있어야 하는데.
상부인데 이렇게 하단을 보면 계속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럴 스노라는 배에서 이상한 괴물과 싸우고.
계속 내려가요. 중앙 계단을 최하위까지, 지하까지 계속 내려가요. 계속 그냥 이게 만약 내려가자면 가장 하단에 세 번째 제단이 있습니다. 오. 예, 제단 활성화해줍니다.
아버지 편지에 이런 문양이 있었어.
자, 한 개 남았어요. 한 개.
히어람은 무슨 뜻인지 알 거야.
왜 불이 두 개밖에 안 들어왔냐고요? 영상에 집중을 안 하셔서 그렇습니다.
나한테 날아올 주먹이 하나 줄었네?
첫 번째는 마지막에 누르기로 했죠. 첫 번째 위치는 마지막에 누르기로 했습니다. 마지막 위치는 어디냐? 우리가 처음 젠 됐던 스폰 지점으로 돌아갑니다. 게임을 처음 시작한 지점. Sentinel 유물의 반대편이죠. 반대편으로 오게 되면 이렇게 처음에 열리지 않던 이 문이 열려 있습니다. 저 문으로 가요. 내려가요. 계속 내려가서 바로 좌회전 하시면 문이 있습니다. 열어줍니다.
이 화물칸에 있는 물건은 참
열어서 저 빨간색 기준으로 설명을 다시 할게요. 여기도 물이 있어요. 저 빨간색을 기준으로 등을 마주보고 이 지하로 갑니다. 이쪽 지하. 이쪽 지하로 가요. 이쪽 지하로 가서 우측에 붙어서 갑니다. 우측에 붙어서 쭉 가다 보면 물을 빼는 레바가 보일 거예요. 물을 빼는 레바를 눌러줍니다. 그 레바님 아니고요. 레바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레버를 돌려주시면 물이 또 빠져요. 보시면 우리 사기총 타이탄 거기 좋더라. 배틀로얄에서 14기총 좀비에선 쓰레기예요. 버려줍니다. 감성이자 람보 감성. 람보 감성을 한번 느껴보려고 껴봤어요. 보시면 바로 옆에 마지막 제단 있어요. 활성화.
그냥 유물을 얻고 아버지라는 인간을 찾으려는 것뿐이었는데
이렇게 모든 제단의 위치를 알았고요. 마지막으로 첫 번째 발견했던 제단을 누르러 갑니다.
뭔지는 몰라도 이건 아니잖아.
마지막 누른 제단 위치에 팩 어 펀치가 생성이 된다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하에 있는 세계들은 웬만하면 하지 않고 마지막 이렇게 지름길이 있는데 대충 타고 가요. 지름길 타고 가다 보면 뭐 중간에 내릴 수 있는데 어떻게 하다 보면 아실 거예요. 딱 오면 유물 앞으로 옵니다. 자, 마지막 계단 활성화. 오, 이러면 팩 어 펀치가 완성이 됩니다.
바이퍼와 드래곤, 누가 내 마음을 얻을까?
우리 타이탄 강화해 봅시다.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을지 모르겠지만 만약 살아남는다면 이 미친놈들 하나씩 다 처치해 아버지를 찾을
타이탄 타르타로스의 베일.
받을 수 있는 도움은 모두 받겠어.
좋은데 생각보다.
그게 반쯤은 역 같은 일이라도 말이야.
이렇게 하시면 기본적인 팩 어 펀치 오픈 공략이 끝났습니다. 자, 탭을 눌러보시면 이제 변화에 동행하는 것은 보드를 변화하는 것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저도 몰라요. 나중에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기 전에
그래, 얘들아.
유승효 기모크라에!
너희 얼마나 하나 좀 보자.
자, 여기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아리가또.